우리 율무 하품했구나. 율무? 율무야. 우리 율무도 물 갈아줘야겠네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건 바로 율무. <laughs> 예쁘다. 오늘의 <laughs> 교복입니다. 오늘 입을 거고요. 율무털이. 구달에서 보내주신 선크림인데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구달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진짜 다 쓰면은 다시 재구매할 거예요. 제 사비로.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빨리빨리 한번 화장을 해보겠습니다. 메이크업은 다 끝냈지만 머리가 안 돼가지고 <laughs> 결국 핀을 꼽았어요. 머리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손목이 좀 안 좋아서 이거 아대 했어요.
붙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.
왜? 할 수도 있지.
2, 3등.
아, 나 이거 한 손 따기 할 수 있다. 나 손톱 되게 이쁘게 기르고 있어.
그러니까 예쁘게 했어. 너 아까 이거 이렇게 내리는데, 응.
그치? 봤어? 이거 되게 이쁘게 기르고 있어, 손톱.
나 손톱 언급하고 싶었어.
진짜?
응. 난 어제 잘랐는데.
해줘.
<laughs> 아, 나도.
어쩔 수 없어. 제가 제빵하는 친구니까. 뭔가 좀 살 빠진 것 같긴 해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딱 찍잖아. 이 구도에서 많이 이렇게 찍었었잖아. 근데 뭔가 여기가 <laughs> 달라졌어. 좋은데?
이걸 유지해.
이거를?
어, 더 빼지 말고.
아, 근데 생리 중이라서 몸무게는 더 나가는데 배만 더 나오잖아, 솔직히.
응.
좀 붓고 생리 중일 때. 그래서 몸무게로는 나가는데 좀 공복에 재면 좀 안 나가. 그래서 끝나고 재면은 완전 빠져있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한 47, 8 나가. 많이 많이 뺐지?
응, 뭘
몰라 이분?
나 진짜 처음 봐.
처음 봐?
아, 진짜?
아, 본 적은 있어.
야, 너 아이돌밖에 모르지?
맞아.
너도 혹시 보이즈 플래닛 봐?
당연하지.
누구 좋아해?
야, 나 근데 큰일 났어.
너 누구 좋아해?
나? 아, 내가 말해도 모를 것 같아.
정민이도 빼서 누군데?
아니, 김건우랑 김인우. 아니, 나 진짜 중요한 게 있어. 아, 나 맨날 순위권에 드는 사람만 좋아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아까 말한 김인우 있잖아.
순위권 아니야?
43위야, 지금.
48위까지 있는 거 아니야?
지금 해가 떠 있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완전 쨍쨍한데 비를 맞고 있어요. 취한 거 아니고요. 잠을 못 잤. 왜 웃어, 박채원?
웃기잖아.
야, 임시야, 왜 웃어?
아니, 말투가 진짜 술 취한 사람 같은데.
응?
응? 말투가 술 취한 사람 같은데 술 취한 거 아니고요.
그래? 맞아. 술 안 취했습니다. 근데 야, 비가 또 안 와.
어? 매미. 아, 야, 저렇게 하는 건 그냥 다 짝짓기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줘야 돼.
예. 시아는 길 가다가 너무 무서워서 이어폰도 끼고 전화해달라 그랬어.
응, 무서워.
하는 게 너무 충격이었어.
응, 말해줬잖아. 아, 왜 흔들리지, 이거?
삐었나? 귀엽나 봐.
근데 이거는 뭐야? 제과제빵 친구들 알려줘. 이거 풀.
그냥 장식,
그냥 장식.
근데 이런 거 먹어도 되는 거 쓰는 거지? 어, 전문가 같아. 냄새 완전 나. 전문가 같아.
그냥 약간 허브는 아닌 거 그냥 장식용 풀인 것 같아.
이건 어떤 크림이야?
모르겠. 아이스크림인가? 저번에 먹어봤을 때 아이스크림.
아, 안녕. 야, 너네 뭐하냐? 야, 왜?
아, 말 안 할라 그랬는데.
아니, 왜?
하려고 그랬는데.
말 시켜버리네.
그러니까 시아랑 이렇게 조용히 조용히 이러고 있었는데.
야, 너 왜 나 놀려?
아, 근데 점점 먹구름이 구름이 장난 아니네.
아니라.
싫은데?
여기 살자.
좋은데.
집에 가지 마, 베이비. 오. 너무해. 나 약간 학폭당하는 기분이야. 아, 야, 너는 체잼.
야, 얀지마!
아니야. <laughs> 야, 넌 씨잼.
얀잼!
어머! 야, 넌 씨잼이잖아.
아, 이건 시작 진짜 욕 같아.
씨잼이 욕 같아.
야, 이 씨제마.
야, 이 씨잼아.
제재미.
체잼. 야, 이 체잼아.
야, 얘 별로 임팩트가 없어.
야, 이 체잼아. <laughs> 야, 이 씨잼아.
야, 이 씨제마.
야, 이 씨잼아.
내가 제일.
맞아, 너가 제일 세.
빨리 너도 뭐라 해봐.
한줌이 뭐가 괜찮?
야, 얀제마. 얀제미.
<laughs> 야, 이 씨잼아.
야, 한잼.
야, 씨잼이.
한잼.
야, 씨잼이.